오늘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우리 마태복음 삼 장 우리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한 후에 육 절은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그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육 절 같이 봅니다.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아멘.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은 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작년 오월에 어, 이 우리가 어, 제가 또 건강한 섬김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좀 살펴보았던 부분입니다. 올해는 이 마태복음 삼 장을 두고 세 번에 걸쳐서 좀 살펴볼 예정인데 본문에 담긴 의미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참으로 이 가슴 벅찬 성경의 한 장면 앞에 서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삼 장은 단순히 한 선지자의 등장을 기록한 장이 아닙니다. 어, 이것은 인류 역사를 통틀어서 가장 거대한 전환점이 시작되는 순간이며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마침내 그 실체를 드러내는 어, 서막입니다. 우리가 구약의 이 말, 마지막 책인 말라기를 넘어서 이 마태복음으로 넘어올 때 이 성경은 종이 한 장을 넘기는 데는 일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종이 한 장 사이에는 무려 사백 년이라는 긴 침묵의 시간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무려 사백 년입니다. 사백 년. 우리나라의 조선 왕조가 오백 년의 역사였던 것을 생각하면 한 민족의 역사가 통째로 어둠 속에 잠겨 있었던 것과 같습니다. 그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에는 선지자가 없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라고 시작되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계시가 멈추었습니다. 하늘은 닫힌 것 같았고 백성들은 로마라는 거대한 제국의 압제 아래에서 신음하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성전에서 제사를 드렸고 율법을 암송했지만 가슴 속에는 풀리지 않는 갈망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잊으셨는가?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했던 그 구원, 그 메시아는 도대체 언제 오시는가?
그런데 오늘 본문 일 절은 그 길고 길었던 침묵을 단 한마디로 깨뜨리고 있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드디어 하나님의 때가 찬 것입니다. 여기서 그때라는 말은 단순한 시간적 배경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계획하셨던 그 구원의 경륜이 비로소 인간의 역사 속으로 돌아온 카이로스의 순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신 것 같았지만 사실은 가장 완벽한 구원을 위해 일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을 저는 새로운 출애굽의 부름이라고 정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례 요한의 광야에서 외치기 시작한 이 사건은 과거 이스라엘이 애굽의 종살이에서 벗어나 광야에서 나왔던 그 출애굽 사건의 영적 완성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지리적으로 애굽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죄와 사망의 권세라는 근본적인 애굽으로부터 우리를 건져내어서 진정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으시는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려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세 가지 큰 교훈으로 나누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 사백 년의 침묵을 깨고 들려왔던 그 음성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닫혀있던 하늘이 열리고 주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함께 깊이 묵상할 교훈은 하나님은 우리를 광야로 부르심으로 세상을 비우고 주님을 만나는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신다는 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살펴보면 세례 요한이 나타난 장소를 주목해야 합니다. 거기는 화려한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었습니다. 지혜자들이 모인 대학가도 아니었고 권력자들이 모인 궁궐도 아니었습니다. 성경은 그 장소가 유대 광야였다고 분명히 기록합니다. 왜 하필 광야일까요? 일반적으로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무언가 중요한 소식을 전하려면 사람이 많은 광장으로 가는 게 정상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사람들을 오히려 아무것도 없는 척박한 광야로 불러내셨습니다. 여기에는 신앙의 아주 중요한 기초가 담겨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광야는 소음이 제거된 곳이기 때문입니다. 광야는 아무것도 없는 곳입니다.
내가 의지하던 배경도 없고 나를 자랑할 만한 화려한 건물도 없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있을 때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대단한 존재인 줄을 착각했습니다. 우리에겐 율법이 있고 성전이 있고 제사장이 있다라고 말하며 자신들의 종교적 껍데기에 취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광야에 서면 그 모든 것이 아무런 소용도 없습니다. 오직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가 아니면 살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아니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광야입니다. 하나님께서 요한을 광야로 보내신 이유는 인간의 모든 그 가짜 자랑거리들을 다 벗겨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음성에만 집중하게, 집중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혹시 지금의 삶이 광야처럼 느껴지십니까? 믿었던 사람들이 떠나고 건강에 문제가 생기고 경제적인 기반이 흔들려서 마치 메마른 사막에 홀로 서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드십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 시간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로 부르신 것은 망하게 하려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소음을 끄고 이제는 내 목소리를 좀 들어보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초대인 것입니다. 광야는 고난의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과 독대하는 축복의 장소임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광야는 정체성이 회복되는 곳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광야는 출애굽한 백성들이 하나님의 군대로 빚어지던 훈련소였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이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요한의 모습을 보면요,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습니다. 이런, 이것은 열왕기하 일 장 팔 절에서 나오는 구약의 선지자 엘리야의 모습이었습니다. 요한은 지금 온몸으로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화려한 옷을 입고 살 사람들이 아니다. 우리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았던 그 뜨거운 신앙을 회복해야 한다는 것을요. 우리 인생의 새로운 출애굽은 우리가 얼마나 많이 가지느냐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누구인지를 깨닫는 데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옷을 한꺼풀씩 벗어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옷을 입기 위해 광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 인생의 광야를 만드십니다. 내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한계 앞에 우리를 세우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곳에서 비로소 우리가 피조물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이심을 고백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내 자아의 목소리가 죽어야 주님의 말씀이 들리고 내 계획이 무너져야 하나님의 경륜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광야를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유대인들이 요한의 소리를 듣고 예루살렘의 안락함을 버리고 광야로 달려갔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자존심과 안일함을 버리고 주님이 기다리시는 광야로 나가야 합니다. 그 척박한 땅에서 하늘이 열리고 주님이 오시는 길을 준비하는 영광스러운 역사가 시작될 줄을 믿어야 합니다. 그러면 오늘 설교의 두 번째 교훈은 참된 회개를 통해서 내 삶의 주권을 하나님 나라의 통치 아래 완전히 옮기는 영적 출애굽을 이루어, 이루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제 우리는 광야라는 장소를 지나서 그 광야에서 울려 퍼졌던 요한의 메시지, 그 심장부로 들어갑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다 함께 마음속으로 깊이 새기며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짧은 한 문장은 신구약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압축해 놓은 선언입니다. 이 외침은 단순히 나쁜 짓 하지 말아라는 도덕적인 권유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뿌리를 흔드는 준엄한 명령이자 이제 새로운 왕이 다스리는 시대가 열렸음을 알리는 복음 중의 복음입니다. 우리서 여기서, 우리는 여기서 두, 두 단어 회개와 천국의 의미를 다시 한번 명확하게 짚어봐야 됩니다. 첫째로 회개는 감정적인 후회를 넘어선 전인격적인 방향의 전환입니다. 우리는 보통 회개라고 하면 어떤 장면을 떠올립니까? 눈물을 흘리며 내 잘못을 고백하고 가슴을 치며 후회하는 모습을 생각하곤 합니다. 물론 그것도 회개의 소중한 과정입니다. 하지만 성경 원문에서 말하는 회개는 원어로 메나, 메나오이아라고 하는데 메타, 아, 메타노이아라고 하는데 이 메타노이아의 본질은 훨씬 더 깊습니다. 그것은 생각을 바꾸는 것, 더 나아가서 마음의 방향을 백팔십 도 돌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출애굽할 때를 한번 기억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들이 애굽을 떠나는 것은 단순히 지리적으로 이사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까지 그들을 지배하고 억압했던 애굽의 법과 가치관을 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바로 왕이 아니라 시내산에서 말씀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법 아래로 들어가는 결단이었습니다.
그래서 참된 회개란 이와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살아가던 그 자아의 애굽에서 짐을 싸서 나오는 것입니다. 내 인생은 내 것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라고 외치던, 주장하던 그 고집스러운 자리에서 내려와서 하나님을 향해서 완전히 돌아서는 전인격적인 항복선언, 그것이 바로 세례 요한이 요구하는 회개의 본질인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 가는 장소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통치 그 자체입니다. 요한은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외쳤습니다. 여기서 천국은 즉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이 세상을 다 살고 나서 먼 훗날 가게 될 어떤 낙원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 나라의 핵심은 장소라기보다 왕의 다스림입니다. 천국이 왔다라는 그 말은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왕적인 통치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직접 임하게 되었다는 선언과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죄가 우리의 삶을 다스렸습니까? 세상의 유행과 물질의 욕심이 우리를 끌고 다녔습니까? 이제는 만왕의 왕이신 주님이 우리 인생의 운전대를 잡으시는 새 시대가 열렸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왜 기쁜 소식입니까? 나를 파괴하고 정죄하던 그 옛 주인의 손아귀에서 벗어나서 나를 위해 생명까지 내어주신 가장 자비로운 왕의 다스림 아래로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경험해야 할 진정한 영적 출애굽입니다. 셋째로, 주권을 옮기는 것이 바로 구원의 실제적인 능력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전적으로 무능한 존재들입니다. 우리 안에는 하나님을 찾을 힘도 없고 거룩하게 살 능력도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단순히 주님의 도움을 좀 받는 수준이 아닙니다. 내 인생의 보좌를 주님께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논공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께 정직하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정말로 출애굽을 하셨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이라는 보좌에는 지금 누가 앉아 계십니까? 혹시 몸은 교회에 와 있지만 여러분의 고민과 선택과 삶의 목적은 여전히 내 욕심이라는 애굽에 머물러 있진 않습니까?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저는 저 자신을 구원할 수도 없고 제 인생을 올바르게 인도할 능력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주님이 가라 하시면 가고 서라 하면 서겠습니다. 이 고백이 터져 나오는 곳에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불안과 염려가 가득했던 마음에 왕의 평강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미움과 시기가 가득했던 삶에 왕의 사랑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요한은 광야에서 이 주권의 이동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형식적인 종교 생활에 안주하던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희의 왕을 바꾸라고 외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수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 인생의 주인을, 우리 인생의 주권을 주님께 완전히 옮겨드려야 합니다. 내 주권이 하나님 나라의 통치 아래로 옮겨질 때 비로소 우리 삶에 세상이 줄 수 없는 진짜 자유와 기쁨이 시작될 줄 믿습니다. 나를 다스리시려는 하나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에 즐겁게 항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오늘 설교의 마지막 세 번째 교훈은 새로운 출애굽에 동참하는 자는 형식주의를 벗어버리고 삶의 열매로 자신의 신앙을 증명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마지막 장면인 오 절과 육 절에 주목해보고자 합니다. 광야에서 울려 퍼진 세례 요한의 그 거칠고도 뜨거운 외침에 당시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오 절을 보면 참으로 놀라운 기록이 나오는데 우리 함께 오 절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이 장면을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영적으로 매우 메말라 있는 상태였습니다. 사람, 당시 사람들은 종교적인 형식에는 익숙했지만 가슴 속에는 생명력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한 선지자가 하나님의 주권을 외치기 시작하자 예루살렘의 그 세련된 종교인들부터 시골 마을의 평범한 백성들까지 구름대처럼 몰려오기, 몰려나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들이 왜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척박한 광야로 나왔을까요? 단순히 요한이라는 사람이 신기해서 구경하러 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영혼 깊은 곳에 숨겨져 있던 진짜 신앙에 대한 갈망이 터져나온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진정한 구원의 백성이 보여줘야 할 삶의 태도가 무엇인지를 반-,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참된 신앙은 자신의 죄를 정직하게 직면하는 자복에서 시작됩니다. 우리 육 절 말씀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람들 앞에서, 그것도 수많은 군중이 보는 앞에서 자신의 죄를 낱낱이 드러내고 고백한다는 것은 엄청난 용기와 자기 부인이 필요한 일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자부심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우리는 할례를 받았다, 우리는 율법을 암송한다라는 사실이 그들에게는 훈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요한의 외침 앞에 그들은 그 화려한 훈장을 다 내려놓았습니다. 나는 아브라함 자손이지만 사실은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죄인입니다. 나의 혈통도 나의 종교적 경력도 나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며 자신의 실체를 드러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진정한 출애굽입니다. 애굽의 종살이하던 자들이 우리는 여기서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십시오라고 부르짖으며 성문을 나섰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나의 의로움이라는 그 성벽 뒤에 숨지 말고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노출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완벽하게 종교 생활을 하는지를 보는, 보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정직하게 주님의 은혜를 갈망하는지를 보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자복은 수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무한한 자비의 품으로 뛰어드는 가장 복된 행위임을 믿어야 합니다. 둘째로, 참된 신앙은 가식의 옷을 벗고 세례의 삶으로 나아가는 결단입니다. 사람들이 죄를 자복한 뒤에 무엇을 받았습니까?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이 세례는 큰 충격이었습니다. 본래 세례는 이방인들이 유대교로 개종할 때, 즉 나는 이제 이방인의 삶을 청산하고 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태어납니다라고 선언할 때 받는 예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유대인들에게 이 세례를 요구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너희가 교회 마당만 밟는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이 아니다. 이방인처럼 너희의 옛 자아를 요단 강물에 수장시키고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나지 않으면 너희는 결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강력한 메시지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기독교가 왜 세상으로부터 힘을 잃었다는 소리를 듣습니까? 그것은 입술의 고백은 넘쳐나는데 요단강이 나를 수장시키는 세례의 삶이 부족하기 때문은 아닙니까? 참된 신앙은 교회 안에서만 머무는 관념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의 옛 습관, 나의 세상적인 가치관, 나를 높이려 했던 교만을 요단 강물 속에 던져버리는 실제적인 사건이어야 합니다. 나는 이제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에 대하여 다시 태어납니다라는 이 세례의 정신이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새로운 출애굽의 완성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로 증명됩니다. 요한은 훗날 이들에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권면합니다. 몸만 광야에 나와 있다고 해서 출애굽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광야에서 성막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구원받은 자답게 변화된 삶의 양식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입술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삶의 현장에서 여전히 미움과 시기와 탐욕이라는 애굽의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있다면 그것은 참된 출애굽이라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삶의 열매로 그 신분을 증명합니다. 미워하던 사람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려고 애쓰는 것, 정직하지 못한 이익을 거절하는 것, 내 시간을 쪼개어서 고통받는 이웃을 돌보는 것, 이런 구체적인 삶의 변화가 우리 신앙의 진짜 성적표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화려한 종교적인 경력을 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과 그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실한 순종의 한 걸음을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우리 인생의 요단 강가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위선과 가식을 다 벗어버리고 주님의 은혜로 씻음받아서 삶의 풍성한 열매를 맺기로 결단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정직하게 우리 자신을 주님께 내어드릴 때 세상은 우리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형식주의의 잠에서 깨어나서 삶으로 신앙을 증명하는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군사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어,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 나누었던 이 장엄한 광야의 부름을 가슴에 품고 다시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삼 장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명확한 우리 교훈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첫째가 하나님 우리를 광야로 부르셔서 세상의 소음을 끄고 주님만 만나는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신다는 것과, 둘째, 참된 회개는 내 삶의 주권을 하나님 나라의 통치 아래로 완전히 옮기는 영적 출애굽이라는 것과, 마지막으로 셋째가 이 부름에 응답하는 자는 형식주의를 벗어버리고 구체적인 삶의 열매로 그 신앙을 증명해야 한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이 세 가지 교훈이 가르치고 있는 단 하나의 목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삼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살펴볼 본문인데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그토록 외쳤던 이유, 사람들이 자복하며 요단강으로 나왔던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제 곧 우리 인생의 진짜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자신이 주인공이 아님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는 오직 주인공이신 왕이 임할 수 있도록 길을 닦는 전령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왕이 행차하시려면 길이 닦여 있어야 됩니다. 돌멩이는 치워야 하고 구덩이는 메워야 하며 굽은 길은 곧게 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 상태는 어떻습니까? 주님이 내 마음의 왕으로 임하시려 하는데 혹시 교만이라는 큰 돌덩이가 길을 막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힘으로 충분히 살 수 있다라는 자만이 주님이 들어오실 틈을 주지 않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세상의 염려와 근심이라는 깊은 구덩이 때문에 주님의 평강이 내 삶에 들어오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새로운 출애굽은 내 마음의 길을 닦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나의 주권을 내려놓으며 정직하게 주님의 은혜를 구할 때 우리 마음의 거친 광야에는 주님이 걸어오실 영광스러운 대로가 열리게 될 것입니다. 또 우리는 광야에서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영원히 광야에만 머물 수는 없습니다. 요단강에서 죄를 씻고 다시 태어난 사람들은 각자의 삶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들은 이제 예전과 똑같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가슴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고 그들의 삶에는 회개의 열매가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이 발을 딛는 그곳이 바로 여러분의 요단강이고 여러분의 사역지입니다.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를 대할 때, 직장에서 동료를 대할 때 여러분은 출애굽한 백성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 아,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은 진짜구나, 저 사람의 삶을 보니 정말 하나님 나라가 있는 것 같구나라고는 고백을 하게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맺어야 할 회개에 합당한 열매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길을 닦는 것 같지만 사실은 주님이 먼저 우리를 향해 길을 내고 찾아오셨습니다. 사백 년의 침묵을 깨고 요한을 보내신 하나님은 이제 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 인생의 모든 막힌 담을 허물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전적으로 부패하여서 스스로 길을 낼 능력이 없는 존재들이지만 우리 주님께서 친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시며 우리 인생의 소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 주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그 주님의 통치를 기뻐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광야의 외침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심령 속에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제 네 인생의 주권을 나에게 맡기지 않겠느냐. 하나님의 이 자비로운 부름 앞에 아멘으로 화답하며 진정한 영적 출애굽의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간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거룩한 성도로서 세상 속에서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